안녕. 아니, 오늘은 그 밥을 하고 있어서 소리가 좀 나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뭐야? 오늘은 이걸 시켰는데요. 한번 봐보실게요. 전이가 아니고. 제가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근데 말씀을 못 드렸어요. 아, 여기 아니지? 잠시만요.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제가 에버랜드에 가서 <laughs> 푸바오 인형을 샀어요. 근데 여기에 인형이 있어요. 잠시만요. 이거는 일단 저희 친구가 그 몽골을 좋아하는 게 있는데 한번 해보려고 해요. 걔가 원영이 언니를 좋아해서 그래, 이렇게 꾸민 거 아니죠? 이쁘죠? <laughs> 일단 슬리브에 껴줄게요. 뭐야, 슬리브 어딨어? 내가 슬리브 바꿨나? 자리를? 왜 슬리브가 없냐? 헐, 어디 갔어? 어떻게 슬리브 없어졌어? 그냥 자리에다 놓을걸. 어딨지? 진짜 없어요, 슬리브. 어디 갔지? 아, 맞다. 여기다 넣었나? 제가 까먹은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있네. 아. 제가 그리고 단짝 친구가 해달라고 해서 특별히 점도 많이 넣어줘야겠어요. 잠시만요. 아, 이거 뭐야. 붙어있었네. 일단 이거 씌워볼게요. 잠시만요. 원영이 언니. 오늘, 아니, 새로 나온 아이브 너무 신곡 너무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브 노래는 다 좋아.
자, 슬리브를 다 꼈고요. 다음에 탑로더에 넣어줄 거예요. 제가 아끼는 건데 제 베스트 프렌드니까 어쩔 수 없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아, 맞다. 슬리브를 안 꼈지? 오늘은 동물로 할게요. 원형이은 토끼인데, 토끼. 아, 근데 토끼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토끼처럼 생긴 고양이로 할게요. 약간 토끼 같은 느낌? 잠시만요. 다 했어요. 자, 이제 다 했고요. 다음에, 덤에 또 넣어줘야 되네. 덤. 아, 저 팔 왜 그러냐고요? 다쳤어요. 덤에다가 물을 넣어줄까요? 멘토스 새 거? 아니면 마이쮸를 하나 넣어줄게요. 어디지? 아, 여기구나. 제가 좀 한 손으로만 하고 있어서 좀 이따가 아, 여기 잡혔다. 드디어 잡혔어. 제가 한 손밖에 안 나오죠, 지금. 제가 이렇게, 아, 진짜. 잠시만요. 보여요? 잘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이 정도 각도 잘 나와요? 돼요? 됐어요? 보여요? 보여요? 네, 얼굴은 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짜.